기말고사 만점 기원 이천이십이 Gag Reel 두번째.
그러니까 맞아. People thousands of miles to the west. 어디의 사람들입니까? 수천 마일 건너에서 서쪽 서부 사람들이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동쪽에 정착해서 유럽인들이, 영국인들이 정착한 곳이 도, 어, 미국 동부의 보스턴 연안 이쪽에 매사추세츠 이런 쪽이었는데 이쪽에서 이제는요 서쪽, 뭐 캘리포니아 이쪽 이쪽에 있는 사람들이요 started to eat it, eat it입니다.
일 위.
이 랍스터 캔을 먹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As an inexpensive source of protein, 그렇죠? 이런 단백질의 원천으로 예, 이 캔에 담긴 랍스터를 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거
자, 가자. 야, 오 분 남았다. 큰일 났다. 자, without knowing, 뭘 알지 못하여서요.
오 분이나 남았다.
Lobsters, bad reputation. 이렇게 안 좋은 평판이지요. 어떤 평판이었어? 서쪽의 사람들이, 서쪽 사람들이 동부에 와서 아이, 저기 동부 사람들은 랍스터를 신선한 거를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어, 바다의 학교.
그러니까 동부 사람들이 뭔 소리 합니까?
네, 그거 서양 사람들이니까.
이거 우리 지금 어,
그건 같은데. 네, 이거 무슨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서양이 아니라 맨날.
뭔, 뭔 소리 하네? 우리는 그거 노예나 먹는 기야.
뭔 소리 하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이게 너무 그러니까 아까 이 반동론자 자식. 이 서양
자, 우리 <laughs> 우리 다음 시간 뭐죠? 아, 더블유알이죠. <laughs> 뉴 잉글랜드에서 이거를 알지 못했단 말이에요.
반동부.
서부 사람들은요. 그래서 가자이 they came 어, 알지 못한 채로 they came to love it. 이 서부 사람들이 came to love it. 이러면 come to 부정사 무슨 의미죠? 뭐뭐하게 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죠. 뭐뭐하게 되다라는 의미예요.
되었다.
자, 이 랍스터 캔 담긴 랍스터를요 정말 좋아하게 되었죠. 자, railroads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철도라고 하는 것들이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보이시죠? 그렇죠? 관광객들이 뉴 잉글랜드를 방문하게 해주었어요. And try fresh lobster. 아주 신선한 갓 잡아 올린 랍스터를 즐기게 해주었지요. 그럼 이제 쉼표하고 which 나왔어. 자, 그리고 그것은요, fascinated them. 뭐 했다고 지우야? 그 사람, 사람들을, 동, 서부 사람들을 매혹시켰다는 말입니다. 아이, 우리는 게만 먹었는데 여기로 오니까 막 신선한 거 먹을 수 있네? 아, 너무 좋다야.
신선한 신선한 걸 뭔가 있어. 개만 먹었는데 여기 오니까 신선한 걸 먹네. 아유 좋다야. 아니야.
또 녹화했다. 녹화했다. 큰일 났다.
이 개는 먹었는데 우리 개는 먹네.
자, 아, 큰일 났네요. 어, 우리에게 편집이 있으니까요.
랍스터 먹을
넘어갑시다.
기말시험 준비 잘해봅시다. 지선생.